멍멍이 서포 좋습니다.
아, 근데 이건 좋은데 베인이 병신.
니가 병신인 거지, 씨발. 잘된 원딜 했는데 니가 참된 서포터는 개뿔, 씨발. 그다음 악어. 아, 그다음 뭐 나오려나?
해줘?
아, 그다음은 맥이 나오나?
근데 맥이 정석임.
뭐 나오려나? 씨발, 진실의 방 나오려나?
뭐 쏘야 good idea.
아, 그 다음엔 파인애플 나와, 파인애플.
오씨, 나 good idea인데 좋나? 나쁘지 않아.
아유, 진짜, 염병.
근데 내가 그 탈진도 걸어주고 해주는데 왜 수호는 못 잡을까? 아야, 야 미안. 야 잠깐만, 야.
아니, 너 죽어. 아, 미친놈아.
와, 베인이 잘하네.
아, 나 염병한다, 너 진짜. 아, 이 새끼가!
뭐야, 이건 정글 차인데?
그니까. 근데 정글 차이 칠까?
수호야, 너 욕먹어. <laughs> 020 베인 <laughs> 정글 차이 치마.
아, 아니, 안 되겠다.
너.
동규, 우리 같이 치면 안 돼. 우리 5대 합쳐서 안 돼, 안 돼.
어.
참아야 돼.
근데 나는 수호야, 나는 그런 거 상관없는데. 어, 잘못 박았다. 수호야!
동규야, 이거 누가 하는 짓인 줄 알아, 이거?
수호야, 10원만 기다릴게. 휴, 샀다.
내 씨발 태우자면서.
가자. 수호, 얼건 on 했어. 얼건 on.
아니, 얼굴 오늘 하면 뭐하냐고 딜을 못 넣는데, 내가. 쓰레쉬 때문에.
아니 내가 계속, 아니 수호, 니가 쓰리지 어떻게 해봐.
아, 몸을 맞은 게 좋은 게 아니라 나를 지켜야지.
야. 아니 베인한테 W 걸어서 딜 약하게 해주고 해주잖아. 그럼 니가 잡아야지 씨발.
아니, 그 약간, 아니, 저 새끼 궁으로 씨발 허물 벗는다고, 저 새끼.
아니.
저 새끼 내가 봤는데 저 새끼 허물 벗어.
아, 그럼 너도 허물, 야, 너도 허물 못 벗어. 야, 너도 똑같은 애. 너도 똑같아.
아니, 저 새끼는 탈진아야.
니가 못하는 거야, 니가.
저거는 점화잖아, 점화. 점화. 파이어, 파이어, 몰라? 너 니 거는 탈진, 탈진. 이거 씨발 거미줄이야, 저거.
야, 그러면 야, 이거 가줄게. 이거. 아휴, 진짜. 아, 불만이 많아 진짜.
아, 빨리빨리 갔어야지.
아휴. 아니.
아니, 저거, 기영아, 이거 동경이가 잘못한 거지?
야, 이거 소 잘못이지. 아유, 병신. 씨발. 아니, 피오라는 뭐야? 이 새끼 뭐야? 이렇게 말렸는데 솔직히 태야 수 오는 거 선 넘었어, 안 넘었어?
너 씨발 왜 내 태우라고 하냐? 이 개새끼야. 니가 씨발, 니가 씨발 멍멍이 들어놓고 개새끼가 씨발 새끼야.
<laughs> 태우라고.
그냥 태우라고 하네? 아, 씨발 개꼴받네, 씨발. 개같은 새끼. 아, 이 새끼, 아니, 이 새끼 뭐해?
아나 mistake.
이 새끼 뭐해?
아, 제압킬 좀만 에반데. 아니, 저 정글 차이 칠래?
이거 안 돼, 안 돼.
<laughs> 아, 진짜 저건 와, 저지라고 썰친다 한다고. 와. 아, 못 봤어, 못 봤어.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. 수아, 나 여기 있을게. 나, 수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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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아! 살려줘, 살려줘. 나 이거 먹기 싫어. 살려줘. 얘 빨리 죽여, 빨리 죽여. 죽여, 죽여.
예.
아!
<laughs>
아!
동경아, 이거 대포 얘네가 죽일 거야.
아, 진짜 다 놀라웠어. 이거 뭐야, 이거. 나줘, 이거.
대포를 아, 저거를. 억울, 억울. 쏘아, 쏘아, mid, mid, mid.
아, 3대 서포터였으면 좋았을 텐데.
어, 잠깐만! 죽었다! 휴. 야, 임마, 그건 아니야! 먹지마! 맛있다.
조용히 생겼다.
야, 이 자식! 어, 잠깐만, 잠깐만!
와, 잠깐만, 잠깐만. 아,
으아! 흐! 차! 으! 차! 아!
예시형을 한다, 예시형을, 씨발.
<laughs>
동양 평타한다, 예시형아.
괜찮아, 안 아플 거야, 별로. 아야!
주사바늘 들어갔다, 주사바늘. 살짝 찔려요.
<laughs> 좀 많이 따끔했다.
이거 렌가가 먹는 게 더 훨씬 나을 거야. 블라디미르가 더 괜찮아.
야, 느려졌어!
오케이. 확실히 느리긴 하네. Nice, nice.
느려졌어!
Nice, nice. 아, 좋은데?
나이스!
아, 좋네.
좋다니까? 야, 이거 솔직히 봐, 이거!
아, 뭐하는 거야, 이 새끼야. 그거
야, 경아, 솔직히 하면.
이거 그냥 원딜만 고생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뭐하는 거야.
진짜 이거?
그니까, 이거, 야, 경아, 솔직히 이거 방금 이거 아니었, 이거 저 슬로 아니었어. 저 베인 못 잡았지, 인정?
예시형을 한다, 예시형.
아, 인정. 아, 원딜만 고생하면 된다, 이거 솔직히.
아, 솔직히 저거 인정이지. 그니까, 이거.
뭔가 이블린이 나 잡는 거 저거 지켜주면 내가 인정할게. 너 서포터 해.
탈진 걸어줄까?
응. 아니, 지켜줘야지.
아니다! 아! 아! 아, 솔직히 이거 상대가 씨발 너무한데, 이거는?
아, 나 소리 존나 질러가지고 목이 아파, 진짜.
<clears throat> 난 별로 안 아픈데, 수고.
나 잘못 들은 건가?
와, 씨발, 미친.
네네네네네네.
넓은 들과 맑은 바람,
영어초등학교 조가 있는.
대우의 자랑.
배우의 자살, 존나 꿀잼 개꿀잼, 불알 3cm,
대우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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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
3cm,
힘없이 작아지는 갭십 조루새끼,
3cm,
인정.
뒤져라 찐따 새끼, 병신이 되자 햇살같이 뒤져라 우리들의 병신.
3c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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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cm.
아니, 우리 씨발 초등학교 조가 왜 이래, 씨발.
10년 10년 <laughs> 지나도 존나 작은 태우의 주.
존나 작은 할때 살짝 찔렸다, 씨발.
<laughs> 왜 들려? 아이, 저 찔리면 안 되지.
니가 씨발 맨날 날 작다고 하니까 내가 찔릴 수밖에 없지 않을까?
<laughs> 베인 느려졌어!
얘들아, 베인 앞구르기 했는데?
어.
야, 우리 라이즈 이거 허공에다 계속 날린다.
아, 씨발, 뭐 이렇게 딜이 안 나와?
야, 거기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
아, 아깝다.
아, 살려주세요!
더블 크리시
살려주세요! 살려줬냐, 진짜? 어, 씨발.
죽을 듯?
아! 진화! 에이.
진화하면 뭐해, 씨.
<laughs> 졸라 세네.
스택도 개 벌어진.
<laughs> 114. 아, 진짜. 아, 정글 차이 심하죠. 너무 인정인데? 봐봐, 라이즈도 원딜 차이 보여?
정글 차이 심하죠, 킹.
아, 라이즈도 원딜 차이네, 진짜. 아.
아, 서포 차이는 안 심해.
<laughs> 난 서포트 잘했다니까. 서포트는 뭐래도 킹정임. <laughs>
하...
와, 쏘야! 너! 야, 솔직히 이건 심했다. 야, 딜량 그래 봐봐. 야! 이건 쏘가 할 말이 없어.
바로 사러 가자.
야, 딜량 실화야? 야! 이거 어떻게 생각해? 어? 아, 이거 말이 안 돼.
아유.
아니, 이건 솔직히, 이걸 내가 첫 번째 인정해야 돼? 야, 이건 개억울한데? 와.
이건 진짜 이러면 bottom 차이가 되는 건데.
아니, 이건 내 잘못이 아니라니까? 아니.
아휴.